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주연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한 주 동안 정권도 바뀌고 현재 유월 첫째 주를 바라보면서 계좌도 많이 흔들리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이 시장에서 우리가 함께 버티는 이유는 단 하나죠. 시간은 기업의 가치를 증명하고 믿음은 결국 숫자로 돌아오는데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주말이든 평일이든 저는 여러분들의 늘 같은 마음으로 곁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의 투자자 여정에 따박따박 한 걸음 함께 내딛어 보겠습니다. JYP 주가 보실 건데요. 여러분들 우리는 현재 일봉 차트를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일봉 차트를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한데요. 현재 지금 JYP가 그냥 단순히 올라가네 라는 차트가 아니라요. JYP가 어떤 대우를 받아왔고 주가가 어디까지 회복했으며 지금 시장은 무엇을 주시 중인지 우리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 차트를 지금 주목해 주셔야 하는데요. 여러분들 현재 지금 칠만 오천 원 이 라인을 무너지지 않고 잘 지지해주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맞닿았던 이 골든크로스 단계에서 여러분들 거래량이 어땠나요? 아주 폭발적으로 큰 손들이 쓸어 담았는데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현재는 아주 깔끔한 우상향 차트 흐름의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 모두 정배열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은 현재 오일선부터 백이십일선까지 정배열인 이 JYP 엔터주는 현재는 지금 이 봉 하나하나들이 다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고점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올라갈수록 저점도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럼 여러분들 이 주가는 어떻게 올라가고 있냐? 현재 여러분들 이 계단식 정배열 파동으로 현재 JYP 주가는 누군가 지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던 이 골든크로스가 맞닿았던 날부터요, 여러분들 정배열 파동으로 주가는 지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건데요. 우리 여러분들은 투자하시는데 성향이 모두 다 다르시겠죠. 뭐 오전에 단타 치시고 오후에는 일을 보신다든지 또는 뭐 단기나 또는 뭐 중장기로 포지션을 잡으시는 우리 여러분들 다 제각각으로 투자하실 텐데 혹시 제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이 JYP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관심 있게 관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되도록이면 제가 무려 이 개월 전인 이 자리였습니다. 여러분들 육만 천 원 자리에서부터 개미만 손실이다 해서 이 구간에서 큰 손은 사드리고 있어요 라고 설명해 드리고 또 이 차 지지선, 삼 차 지지선 잡아드리면서 매수하시고 홀딩하세요. 또는 수익 보시고 계신지 영상으로 우리 근황 체크하고 있었는데, 그런 이 JYP 엔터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되도록이면 꼭 천천히 올라가는 이 종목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월 삼일에 대선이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나 뭐 이 대통령 관련주들이 또 상한가도 가고 뭐 수급을 많이 받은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놓치고 계신 종목들이 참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주가가 흔들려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은 꼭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결국 기다림의 시간도 큰 자산이 되는 순간이 꼭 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여러분들? 따박따박 주식연금이죠. 이렇게 말 그대로 연금처럼 따박따박 주식 계좌를 만들어 보자 라는 의미예요. 그런 의미로 제가 이렇게 영상 앞에 나와 있으니 우리 여러분들은 댓글이나 혹은 뭐 제 개인 연락처 있죠. 남겨주셔서 꼭 좋은 정보 얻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은 이렇게 사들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우리 여러분들은 JYP 기사 보시면요. 우선 새 정부 출범에 엔터주 들썩, 중국과의 관계가 다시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어떤 말이냐. 자, 여러분 시월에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가 열리는데요. 이걸 계기로 한류 제한령 해제가 본격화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핵심이 바로 현재 중국은요, 한국 콘텐츠를 비공식으로 소비해 왔는데, 그런데 이제 만약 이게 공식적으로 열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실적이나 마진 또는 뭐 팬덤이 모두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리고 지금 한국 콘텐츠는 중국에서 불법 다운로드, 해외 서버 우회, 뭐 중국판 틱톡 이런 식으로 소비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한국 기업의 수익이 거의 안 돌아가고 있어요. 만약에 공식 경로가 열리게 된다면 광고는 물론이고 중국 대기업 브랜드와 계약을 맺고 투어나 중국 베이징, 뭐 상하이 대도시로 또 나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럼 음원 유통 계약 체결도 달라지고 우리 JYP의 매출 수익 구조가 구조적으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매출과 수익이 구조적으로 바뀐다면 어떻게 되냐? 제가 말씀드리는 팩트는요, 여러분. 현재 대형 엔터주들이 많죠. 그런데 이 JYP가 그 중에서도 어떻게 수혜를 받을 건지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 트와이스 아시죠? 트와이스는 이천십육 년에서 십구 년까지 약 삼, 사 년 동안 중국 내 케이팝 팬덤 인기 일 위 그룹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스트레이지 키즈도 중국 유입 트래픽 비중이 전체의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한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한류 제한령이 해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리고 공식화됨으로써 그대로 다 JYP의 수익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혹시 이게 무슨 근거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에스엠이나 와이지는요, 현재 일부 음원 유통권이 카카오나 네이버, 씨제이 등 다른 유통사와 분리되어 있는 경우가 다수예요. 그런데 JYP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JYP는 자체 제작, 그리고 자체 유통, 자체 굿즈, 자체 팬 플랫폼까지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즉 중국 진출 시 발생하는 모든 수익이 다이렉트로 JYP 재무제표에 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현재 여러분들 JYP의 주가를 끌어올린 수급이 우리 기관과 외국인인데, 정권이 바뀔 때 정책 수혜주나 관련주들이 올라갈 때 실제로 움직이는 건 우리 큰 손의 자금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이 큰 손의 자금이 어디로 들어가고 있어요? 현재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 중인 이 JYP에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앞서 말씀드린 여러분들 스트레이키즈 기사 보시고 계신데요. 스트레이키즈가 지금 월드 투어를 하고 있고 틱톡 팔로워 수가 케이팝 그룹 기준 세 번째 무려 삼천만 돌파인데요. 우리 여러분들 현재 이 스트레이키즈 월드 투어가요, 총 삼십사 개가의 도시를 돌며 예상 관객 수가 이백이십만 명이에요. 이 숫자는 여러분들 케이팝 역사상 단일 투어 기준 최대 규모거든요. 그럼 제가 말씀드린 굿즈나 음반, 광고, 뭐 라이브 티켓 수익을 포함하면 예상 매출도 계산을 따져봐야 되겠죠. 거진 작년 연간 매출의 절반을 현재 이 스트레이키즈의 투어 하나로 커버할 수 있는 구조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 현재 주가는 이 모든 기대를 선반영하고 있다는 구간인데, 지금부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앞으로를 또 보셔야 되겠죠. 이제 일 분기가 지났으니 이 분기, 삼 분기를 보셔야 하는데, 즉 지금 주가는요, 남은 실적이 반영되기 직전 구간이고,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된다? 레벨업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증권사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키워드가 있는데 여러분들, 관세 무풍지대죠. 현재 세계 시장이 참 혼란스러운데 여러분들, 전기차 관세 뭐 공급망 재편해서 새벽에 테슬라 하락한 거 여러분들 보셨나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 엔터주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여러 종목이 타격을 받은 가운데 관세를 적용받지 않은 엔터주는 상대적 강세를 보이는데, 여러분 JYP는요, 한 달 동안 주요 증권사 흥국증권만 목표 주가를 무려 팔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까지 상향시켰는데, 엔터주가 디지털 콘텐츠 산업이잖아요. 실물 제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음원이나 콘텐츠는 해외 팬이 플랫폼을 통해서 직접 구매하죠. 그래서 뭐 관세나 물류비가 아예 들어가질 않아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핵심인데, 엔터주는 글로벌 불확실성 속에서도 안정적 수출 산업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일봉 차트 다시 보실 건데요. 최근 최저점이 여러분들 얼마였어요? 사월에 오만 삼천오백 원이었죠. 근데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여러분들. 자, 이월에 최고점이었던 팔만 칠천사백 원을 찍기까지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시작이었는데 이날 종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이죠. 그리고 이 오만 삼천구백 원에서부터 최근 고점인 팔만 이천 원까지 가는데 여러분 계단식으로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러분. 자, 근데 어디서 꺾였냐, 여러분. 여기가 바로 칠만 오천 원인데요. 칠만 오천 원에서 꺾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육만 팔천 원에서 바로 다시 상승 모멘텀을 타고 최근 전고점인 팔만 이천 원까지 갔죠. 근데 여러분 현재 어느 구간입니까? 칠만 칠천팔백 원이에요. 최근 주가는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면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육만 천 원에서 일 차 매수, 칠만 원에서 칠만 이천 원으로 이 차 매수 구간을 잡아드릴 때 여러분들 바로 여기 이 골든크로스 부근에서 거래량이 폭발했죠. 현재는 거래량이 저조해요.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동평균선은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죠. 매수세는 아직 떠나지 않았다는 걸 이 거래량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 물량을 정리하고 있다는 건데, 해서 우리 여러분들은 털리지 마시고 담으셔야 한다라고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자, 개미들만 손실이고 기관은 이 구간에서 사고 있다. 무려 이 개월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제 채널에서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바로 이 육만 천삼백 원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쓸어 담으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디예요? 제가 칠만 원에서 칠만 이천 원 단기 지지선 다시 잡아드리며 제 영상 언제 찍었어요? 무려 오월 십육일에 찍었습니다, 여러분. 해서 여러분들 제가 상승 목표가를 팔만 칠천 원으로 잡았는데 우리 앞전에 증권사에서 일 차 목표가를 팔만 오천 원까지 잡았죠. 그리고 십만 원까지 바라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언제를 또 보셔야 하겠냐. 이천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종가 칠만 육천구백 원에서부터 차트가 어때요, 여러분들? 우상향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부터 십만 원을 돌파하고 거진 십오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여러분 지금 이 차트가 현재 계단식 정배열 파동과 비슷한 차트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한 증권사는 지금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 칠만 칠천 원 부근에서 십만 원까지 목표가를 바라본다라고 나온 거고, 그럼 여러분 지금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모두 우상향 차트잖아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투자하셔서 수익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 현재 JYP 금요일에 종가 칠만 칠천팔백 원 마감했죠. 근데 여러분들 자꾸 올라가니까 또 매수 타점이 무섭고 또 떨어질까봐 여기가 고점인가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스트레이키즈로 틱톡 팔로워 삼천만 돌파와 우리 JYP 엔터주의 이 분기부터 삼 분기의 실적이 또 남아있고, 지금 현재는 엔터주는 이 글로벌 불확실성 속에서도 아주 안정적인 수출 산업이다 라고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매수 타점이 또 궁금하시고 여기가 또 고점이다라고 생각하셔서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 개인 연락처 적어드렸죠, 여러분. 해서 소통방 또는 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의 따박따박 연금 계좌 만드시는데 제가 매수 타점 또는 뭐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실시간 브리핑 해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일요일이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은퇴 후 투자, 노후 자산관리, 안정적인 수익으로 연금처럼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수익으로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함께 우리 수익은 극대화하고요. 손실은 최소화하는 따박따박 연금처럼 들어오는 주식 계좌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유익한 투자 정보 얻어가셔서요. 작은 웃음 지어주시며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찾아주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 따주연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